이런 비정상적인 상황을 대비해서 비행기에는 여러 가지 보조 장치들이 있을 겁니다. 왜 이런 보조 장치들을 활용하지 못했을까? 그 의문점이 남습니다. 저희가 세 가지로 그 의문점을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별로 만나볼 텐데요. 첫 번째 키워드 만나보겠습니다. 자, 혹시 전원 셧다운된 것은 아닌가? 이렇게 전기적, 전기적 장치가 다 고장났던 것은 아닌가라는 의문이 남습니다. 사고 당일 여덟 시 오십칠 분쯤 관제탑이 사고기의 조류 충돌 경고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오십팔 분 이후부터는 이 비행기가 어디로 어떻게 경로를 갖고 이동했는지에 대한 이 추적 장치가 끊겼다는 겁니다. 일 분 단위로 이 추적 장치가 기록되는 것이 정상적인데 이게 끊겼다는 이유는 혹시 전기적 어, 어떤 손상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의문을 갖게끔 만드는 대목입니다. 자, 저희가 목소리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랜딩 기어가 고장나면 자동으로 하던가 또는 수동으로 하던가 풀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엔진 고장 부분하고 랜딩 기어 고장 부분하고 그게 상호 연동돼 가지고 고장되는 경우는 없는데 이제 그 자, 정확한 원인은 이제 규명을 해봐야 되고요.
자, 사고 당시 영상을 보면 오른쪽 엔진 말고도 왼쪽 엔진에서 미세한 연기가 나가는 게 확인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제주 항공의 비행기가 충돌하기 직전의 모습이고요. 자, 이게 지금 공중에 떠 있을 때 비행 중의 모습입니다. 오른쪽에서 연기가 나오기 직전에 지금 왼쪽에서도 뭔가 약간 미세하지만 약한 무언가가 뿜어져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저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양쪽 다 엔진이 고장 났다. 그러니까 이게 저 엔진이 다 고장 나면서 보조 엔진까지 손상이 갔을 것이다. 이런 추측들을 지금 해보고, 그러니까 전원이 다 셧다운 됐을 것이다. 그래서 비상 착륙했을 것이다. 이런 어, 생각들이 가능한 상황인데요.
예, 그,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 비행 전반적인 그 추정 사항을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그 그림에 그 복행하는 그림 혹시 있습니까?
네, 네,
그것,
네, 있죠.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것 좀 한번 좀, 예.
네, 그래픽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말씀을 드려주죠.
예.
예.
제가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에이디에스 브라보 Flightradar 이십사에서 제공하는 에이디에스 브라보에서 Automatic Dependent Surveillance Broadcasting이라고 해서 항공기의 위치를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위치하고 항공기의 고도하고 속도하고 항공기의 heading을 broadcasting 전, 저, 그 지상에다가 이제 전달을 해주는 그러한 시스템을 이용한 그, 어, 성적을 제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어, 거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공팔 시 오십칠 분에 관제탑에서 조류 충돌 경보가 있었다라고 이제 말씀을, 어, 분석을 하셨는데요.
네.
아, 그때가 어, 주- 그 조류 충돌이 있었다고 그 교신을 한 고도가 아, 팔백 피트였습니다.
네.
예, 팔백 피트였고
팔백 피트라면 미터라면 어, 어느 정도 되나요?
어, 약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예, 오백, 이백오십 미터 정도 되겠죠.
아, 이백오십 미터. 예. 새들이 이제 다닐 수 있는 그 정도 되는군요.
예, 그 밑, 그 이제 그래서 이제 팔백 피트에서 조류 충돌 경보를 받고 조종사들이 내려가면서 continuous하게 내려가지를 하- 내려가지 않고 그 데이터를 확인해 보면은 오백 피트에서 수평 비행을 합니다.
음.
그래서 약 한 삼십 초 정도 수평 비행을 하면서 어, 이후에 이제 비행 데이터가 이제 저희 그 데이터를 제공을 안 하고 있는데, 그 데이터를 제공을 안 하고 있는 게 이제 에이디에스 브라보가 이제 말씀하셨듯이
네.
네.
어, 아웃이 됐기 때문에 데이터가 더 이상 기록이 안 된 걸로 해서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항공기에 이제 두 개의 엔진하고 이제 에이피유라고 해서 보조 동력 장치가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어, 그 두 개의 엔진이 고장 날 경우에 일단 이제 추력이 손실이 돼가, 어, 되고 그와 동시에 엔진에서는 전기 시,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전기를 electric generator에서 엔진 generator에서 일렉트릭을 제공을 합니다.
네네.
전기를 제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hydraulic을 제공하기 위해서 엔진, engine driven pump에서 이제 hydraulic을 이제 유압을 제공을 합니다. 그랬을 때 엔진 두 개가 아웃됐다라고 한다면 전기 신호가 아,
네.
끊겼을 수 있다?
그렇습니다. 전기 신호가 끊겼기 때문에 에이디에스 브라보가 아웃이 됐을 경우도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는데, 엔진이 두 개가 아웃이 된다고 하더라도 배터리하고 그 다음에 에이피유를 스타트를 하게 되면은 보조 장치에서 아, 전기하고 유압을, 그 다음에 배터리에서는 전기를 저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이제 어, 에이디에스 브라보 같은 경우는 그렇게 중요한 그 장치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단 그 전기를 중요한 장치 계기판, 어, 어, 조, 어, 기장님하고 부기장 앞 안에 있는 그 계기판에다 전기를 공급하는 그러한 시스템이 되겠습니다.